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온제라입니다. 이곳은 오늘 영하 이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저희 집은 남향이고 해가 많이 들어와서 낮에는 정말 많이 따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춥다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제 밤에는 갑자기 이 제라늄들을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진다는 예보를 보고 제가 밤에 나와 보았는데 밤에 정말 많이 춥더라고요. 그래서 밤 열두 시 정도에 여기 제라늄들 있는 곳은 모두 창문을 닫아 주었습니다. 찬바람을 직접 쐬면 아무래도 좋지 않을 것 같아 모두 닫아 주었는데요. 그러고 나니 조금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고는 아침 여덟 시 정도에 다시 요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제라늄들은 햇빛하고 통풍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모든 식물들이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침 조금 이른 감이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을 듯 싶어 여덟 시에 열어주었습니다. 어젯밤에도 전부 닫아준 건 아니고요. 여기 제라늄들 있는 쪽만 문을 모두 닫아주고 다른 쪽 창문은 조금 열어놓아서 통풍을 조금 원활하게 해주었습니다. 어제 여기 제라늄들을 보고 있는데 잎장이 단풍이 든 제라늄들이 조금 보이더라고요. 한 두 개 정도 보였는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라늄도 이렇게 단풍을 들이는구나 하고 신기해 했었는데요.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한번 찾아보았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단풍 들 때는 요 아이들이 많이 춥기도 하고 지금 성장을 이제 멈추려고 하는 신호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단풍이 드는 제라늄들이 조금 보인다면 온도 관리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걸이대에 있는 제라늄들이 있다면 베란다로 들여서 이렇게 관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도브 포인트입니다. 이 아이 제일 처음 이렇게 꽃볼을 올렸는데요. 너무 예쁜 모습이고요. 여기는 리조이스 블라썸이에요. 요 리조이스 블라썸은 지난번 보여드렸을 때보다 꽃볼을 조금 더 올렸는데요. 더 풍성해지기를 바라봅니다. 이렇게 꽃대를 올린 제라늄들이 이제 종종 보입니다. 여기는 그레이트 브리셋인데요. 이 아이도 저 안쪽으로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가지를 많이 달고 있는 아이들은 꽃대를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조금 가지치기를 해주어서 따로 심어줄까도 생각했었는데 그냥 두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여기저기에서 꽃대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넬라 환타지아예요. 이 아이도 지난번 봤을 때보다 더 풍성해진 모습입니다. 붉은 빛에 요런 모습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 지난 봄에 봤을 때는 엄청 꽃이 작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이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조금 더 큰 모습이 조금 영양도 보충해주고 분갈이도 해주어서 그렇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봄에는 꽃도 작기도 했지만 이렇게 잎도 풍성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잎도 풍성해지고 색감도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고요. 그리고 꽃도 활짝 피우지 못하고 그냥 시들어 버리곤 했었는데요. 확실히 분갈이를 새로 해주고 영양분도 주고, 그리고 또 제가 물을 처음 데리고 왔을 때보다 후하게 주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날씨가 좋아서 물을 조금 많이 주고 있었어요. 조금 말랐다 싶으면 주고 했었는데요. 이제는 날씨도 추워지고 베란다 아니라고 해도 겨울이 다가오니 조금씩 물을 줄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물을 많이 주면 물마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주라고 하더라고요. 겉흙이 마른 것을 완전히 확인한 후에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지 말고 겉흙이 젖을 정도로 그렇게 주는 게 겨울 물주기 관리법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오덴시의 심포니아입니다. 이 아이 어제 보니 이렇게 단풍이 들었었는데요. 이 아이를 보고 제가 겨울 관리법을 한번 찾아보게 되었어요. 이 아이 덕분에 제라늄들 겨울에 조금 더 관리를 잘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지치기 했던 제라늄들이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으니 조금 지루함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꽃대를 점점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겨울 동안에도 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라늄 키운 지 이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었습니다. 육 개월도 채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겨울도 처음인데요. 제라늄 겨울철 관리를 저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하고 내일은 조금 춥긴 한데요. 다시 기온이 올라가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어제도 문을 닫고 지냈었고요. 오늘도 저녁에는 문을 닫아주려고 합니다. 전부 닫는 건 아니고요. 제라늄 키우고 있는 그 창문만 문을 다 닫아주고 다른 편 창문은 열어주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통풍을 원활하게 해주고요. 당분간은 이렇게 문을 또 열어주고 지내도 될 것 같아요. 날씨를 조금씩 봐가면서 너무 춥지 않으면 문을 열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여기 창가 말고 조금 더 안쪽으로 제라늄들을 들여서 이렇게 관리를 서서히 해주려고 합니다. 제라늄들이 찬바람을 직접 맞으면 조금 좋지 않을 것 같으니 여러분들도 찬바람 맞지 않도록 관리 잘 해주시기를 바라봅니다. 날씨 변화를 잘 관찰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제라늄들 관리도 조금씩 바꿔가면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꽃볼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완보를 이루면 정말 더욱 예뻐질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제라늄 초보자이기 때문에 아직 배울 게 많이 있습니다. 좋은 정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정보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라온제라였습니다.